하나 주고 내가 이렇게 빨리 와서 내가 일단 각을 열어줘야 돼요. 그리고 이 볼이 들어간 타이밍에 맞춰서 내가 들어가 주는 게 제일 좋아요. 그래서 여기서 계신 분도 자, 저한테 주시면 자, 하나, 자, 둘 주고 내가 좀 기다렸다가 볼의 진행 상황을 보고 그 다음에 타이밍 맞춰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. 그렇죠, 볼. 그래서 이 개념 자체는 어디서든 포함이 돼요. 내가 혼자 공 차는 게 아니라 동료랑 공 차는 거니까 한 번. 자, 하나, 자, 둘, 자, one, 자, 둘. 내가 기다리고 있다가 타이밍 맞춰서. 그렇죠, 이 사람도 그렇죠, 걸. 어, 이런 식으로 서로의 타이밍을 맞추면은 패스 자체는 어렵지 않을 거예요. 자, 우리 물 한 번씩 드시고 나오실게요. 내가 볼을 주고 얘를 이렇게 잘라 들어가려고 그러면은 효율이 없어요. 얘가 이렇게 서버리게 되면 이 길이 막히기 때문에 이 한 사람한테 오히려 두 명이 잡히는 꼴이 되고요. 자, 이 대 일은 항상 기본적인 개념은 이 대 일을 주고 내가 공간을 좀 넓게 써주는 게 좋아요. 이렇게 되면 수비가 어떤 생각을 하냐면 나한테 붙을지 볼을 따라갈지 고민을 하게 돼요. 그래야 이 사람 압박을 못하죠. 그리고 두 번째는 저한테 주시면 자, 나가는 힘을 써야지만 내가 공간을 쓰기가 좋아요. 또 주고 내가 항상 크게 나가는 힘을 써서 내가 턴. 그래서 마찬가지요. 또 나가는 힘을 써서 내가 그냥 뛰듯이 그 그냥 주고 two, one, two, 그렇죠. 이러면 내가 오히려 좀 비스 안 날 거예요. 자, 요거 신경 써서.